히트. 조그만 녀석이 물고 사라져요, 사라져. 찌를 갖고 사라져, 작은 녀석이. 이런 사이즈까지 같이 섞여 있어. 이야, 어렵다, 어려워. 하늘붕어. 히트. 아싸, 또 작은 녀석. 아, 이런 작은 녀석들이 어디서 와냐, 또. 아, 큰 고기가 빠지니까 또 작은 녀석들만 와서 또 들러붙어 있어. 챔질. 뭐냐? 아, 모래무지가 끌고 가고 있어. 모래무지가 끌고 가. 아, 미치겠다, 이거. 예. 꼼지락? 왜 안 먹어? 꼼지락 하면 먹어야지. 아이, 챔질. 히트. 이야, 따싸, 한 마리. 오, 좋아, 좋아. 잔챙이. 아싸. 살짝 먹고 올려주네. 좋다, 좋다. 아싸, 그래도 한 마리 얼굴 봅니다. 좋아요, 좋아.
히트. 아싸, 목내림 끝난 과 동시에 콕 찍어줍니다. 좋았어, 좋아. 좋아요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싸. 이 녀석 힘 좀 쓰는데요. 안 나올라 그래요, 안 나올라 그래. 오, 오, 안 나올라 그래. 씨알이 크지도 않은데 안 나올라 그래요. 힘 좀 쓰고 있어. 좋았어. 그렇게 입질을 해야지. 목내림 끝난 과 동시에 그렇게 콕 찍어줘야지. <laughs> 아, 액션. 히트. 아싸. 우후, 좋아요, 좋아. 아싸, 액션 주니까 이 녀석도 빱니다. 액션 주니까 먹어줘요. 액션 안 주고 가만히 있으니까 안 먹고 있더니 액션 주니까 먹어줘요. 우후, 좋다, 좋다. 액션. 아싸. 아, 참지. 뭐냐. 그 틈에서도 또 모래무지가 한 마리. 액션 주니까 또 모래무지가 또 한 마리 먹고 나와요. 이거. 이 참, 입질을 하겠죠. 붕어가 있으면 붕어가 먼저 먹을 건데 없는 붕어 할 수 없죠. 마리수가 많지 않으니까 붕어가 낱마리로 들어옵니다. 꼭 토종붕어 나오듯이 가끔 한 마리씩. 아, 꼼지락. 액션. 히트. 아싸. 야, 이 겨울 낚시하고 똑같아. 액션 주니까 받아 먹어요. 액션 주니까 먹어요, 먹어. 이거 미치겠다. 아니요, 이제 이 녀석 엎어인데요, 엎어? 아, 아닙니다. 6시에 먹었네, 6시에. 이미 먹고 액션 주니까 반응한 거예요. 6시에 걸렸습니다. 이 걸림이 6시에 되었어요. 6시에.
뒷걸림이 6시. 그러죠? 6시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도망가 버려요. 만약에 내 몸에 살짝 바늘이 닿다. 그러면 고기가 거기 머물지 않고 도망가 버립니다. 그러면 집어해놨던 고기 한 마리 도망가는 거예요. 없어지는 거예요. 한 마리뿐만이 아니고 옆에 있는 고기까지 같이 놀라서 같이 도망가 버려요. 절대 허챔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. 히트. 저렇게 딱딱 끊어지는 것만 챔질을 해야 돼요. 오, 좋아, 좋아. 아싸. 우후. 멋지게 입질해 주네요. 진짜. 정확히 딱 끊어줍니다. 그렇게 입질을 해야 돼. 그렇게. <coughs> 아, 좋아요, 좋아. 아싸, 입질. 아랫바늘에 정확히 12시. 씨알은 작은데 정말 멋. 액션. 히트. 아, 끊김없이 그냥 물고 살짝 끌고 들어갑니다. 끊어주는 입질 없이. 그래서 액션을 주니까, 뒷줄 견제를 해 주니까 끌고 가는 동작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꼭 흡입하는 동작이, 붕어가 먹었다 그래서 입질했다 그래서 흡입하는 아래쪽으로 찌가 내려가는 동작이 꼭 나타나진 않습니다. 히트. 아싸. 좋다, 좋다. 지가 언젠가는 먹겠죠. 안 먹을 리가 있나. 오, 힘 좀 쓴다. 씨알이 좀 되나 힘 좀 써요. 아, 나와봐. 일단 물 밖으로 나와봐야 뭔 줄 알지. 설마, 설마. 좋았어. 딱 좋아. 아싸. <laughs> 좋아요, 좋아. 오, 씨알이 좀 괜찮아요. 이 녀석은. 이 녀석은 씨알이 좀 됩니다. 우후. 그것이 어챔질이면 곤란한데.
안 먹어. 액션. 히트. 아싸, 액션 주니까 가져갑니다. 액션 주니까. 액션 주니까 갖고 도망가고 있어. 네, 가만히 머무르고 있다가 액션 주니까 가지고 그때야 도망가요. 야, 이래서 액션을 안 주면 낚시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. 액션 줘야 돼요. 아, 이 녀석은 몸매가 히트. 아싸, 정확히 3분의 1마디, 반마디도 아니고 3분의 1마디 끊어줍니다. 좋았어. 딱 좋아요. 오, 씨알도 괜찮아. 씨알도 괜찮은 녀석이 정확히 작은 폭이지만 정확히 딱 끊겨주는 입질. 좋았어. 그렇게 해야지 입질을. 그게 바로 입질이야, 입질. 오이, 갖고 사라진다, 사라져. 작은 녀석이 물고 사라져. <laughs> 씨알, 작은 씨알이 물고 사라져요, 사라져. 예, 하늘붕어. 하늘붕어. <laughs> 히트. 좋다, 좋다. 아, 입질이, 아, 너무 약해, 너무 약해. 이야, 입질이 너무 약해요. 그래도 낚아내야 돼요, 무조건 하고. 입질이 약하다고 핑계만 댈 게 아니고 무조건 하고 낚아내야 돼. 그게 낚시입니다. 낚시요. 낚아내야 낚시예요. 좋아, 좋아. 딱 좋아. 아랫바늘에 12시.